우리가 수동태 파트를 넘어왔기 때문에 중요한 개념을 하나 제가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제가 하나의 문장에서 동사의 개수는 몇 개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제 우리가 독해를 하다 보면은 솔직히 동사처럼 생긴 애들이 되게 여러 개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어떤 애가 진짜 동사고 아, 진짜 동사가 아니구나. 이거를 조금 구분을 하는 그런 방법을 연습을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적은 문장에도 동사처럼 보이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혹시 누구랑 누가 동사처럼 보여? 네, 지금 앞에 have도 우리 눈에는 동사처럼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동사처럼 보이죠? 네, gathered도 우리 눈에는 동사처럼 보여요. 하지만 제가 아까 분명히 하나의 문장에서 동사의 개수는 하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가짜, 그러니까 동사가 아닌 애를 찾아내야 되는데 우선은 가장 무식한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뭐가 있냐면은 자, 동사의 3단 변화표를 내가 한번 써볼게. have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써요? 네, have, had, had라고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gather 같은 경우는 무엇 무엇을 모으다라는 뜻인데 이렇게 우리가 무엇 무엇을 모으다라는 타동사는 규칙 변화가 많아요. 그래서 끝에 누구만 붙여주면 되는 거야? 네, 이렇게 ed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gather, gathered, gathered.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동사 3단 변화표를 썼을 때 예전에 뭐라고 했었냐면 첫 번째는 무슨 동사야? 네, 현재 형태 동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슨 동사야? 네, 과거 형태 동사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과거 분사라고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과거 분사라고 하는 건 진짜 품사가 뭐냐면 형용사다라고 저는 얘기를 할 거예요. 얘는 실은 진짜는 형용사거든요. 그럼 생각을 해봐. 내가 일부러 이렇게 동사 3단 변화표를 적은 이유가 있는데 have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어? 동사라고 얘기할 수 있죠. 동사라고 얘기할 수 있어. 하지만 gathered 같은 경우는 어? 얘 과거 동사인가? 어? 얘 과거 분사인가? 50%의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동사로 50%, 형용사로 50%가 있거든? 그럼 당연히 우리가 50%에 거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걸어야 되냐? 100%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명확하게 여기서 지금 동사는 누구라고 얘기할 수 있어?
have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분명히 시작 전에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세상에서 제일 무식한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매번 문장 나올 때마다 이렇게 동사 3단 변화표 찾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시험 시간에 영어만 보고 나와야 돼요. 안 되죠. 안 된다고. 이러면 이런 방법 쓰면 안 돼. 그러면 우리가 plan A가 있다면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 아, plan B가 있어야죠. 인생에는 항상 plan A만 있으면 안 돼. plan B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실은 아까 지나가면서 한번 힌트를 던졌어요. 들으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까 제가 지나가는 말로 뭐라고 했었냐면 gather는 무엇 무엇을 모으다라는 타동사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제가 왜 꺼냈냐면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아, 정연쌤, 아, gathered 동사라니까요? 라고 나한테 주장을 하려면 얘는 대표적인 타동사로서 뒤에 누가 필요한 거야? 목적어 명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gathered 뒤에 봤을 때 from은 뭐야? 전치사거든요. 자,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누가 나왔어? 명사 나왔거든요. 하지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문장에서 주요 성분 요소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내가 괄호 표시하고 뒤로 버려버리면 지금 gathered는 뒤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가 없어요. 얘가 뒤에 명사가 없다라는 건 얘는 지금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동사가 아니라는 건 gathered가 뭐가 되는 거지? 과거 분사가 되는 거고 내가 아까 과거 분사가 하는 역할은 뭐라 그랬지? 형용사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면 형용사 역할 중에서 제일 중요한 역할이 뭔데요? 네, 명사 수식입니다. 그래서 이때 gathered는 과거 분사 형용사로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문장에서 진짜 동사는 누구라고 할 수 있다? 앞에 있는 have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문장 하루에 한 문장씩은 암기하고 계세요? 묻지 마요? 네, 아, 너무 궁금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런 문장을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런 문장을 외워두면 나중에, 그러니까 왜냐하면 솔직히 우리 소방직은 공채가 됐던 특채가 됐던 어찌됐든 다른 직렬에 비해서는 아주 고난이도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시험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한 2, 3개월 전에 문법 특강을 해요. 문장을 적게는 한 70개 정도 뽑고 많으면 120개 정도 뽑고 그냥 평이하면 100개 정도 뽑아서 그냥 전체적인 문법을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런 문장 기억을 좀 해주시고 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I have some information gathered from newspaper. 읽어보자. 시작. I have some information gathered from newspaper. 그러면 나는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데 그 정보는 어떤 정보야? 신문으로부터 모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 우리 그때 from이라는 전치사는 뭐라고 했었더라? 출신, 출처, 뭐뭐로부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72페이지 한번 펴주세요. 자, 여러분들 172페이지 한번 펴주시고 여기 지금 기본서 보면은 스텝 A 부분에 자, Columbus discovered America in 1492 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제가 적어놨고요. 자, 수동태로 바꿨을 때 America 앞에 주어로 나가고 동사 be 플러스 pp was discovered 그리고 뒤에 by 플러스 목적어 써줬습니다. 자, 여기 부분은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스텝 B로 넘어갑니다. 자, 수동태를 쓰는 이유에서 1번에다가 밑줄 그어주세요. 자, 능동태의 주어를 알 수 없을 때 솔직히 이 첫 번째 예문이 우리가 좀 흔하게 많이 보는 예문인데 자, he was wounded. 자, 그 사람은 부상을 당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전쟁터에서 부상을 당했을 때 누가 이 사람을 공격했는지는 알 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by 플러스 목적격을 못 쓰는 거지. 누가 공격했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능동태 주어 알 수 없으니까 수동태로 아싸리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시 밑줄 긋습니다. 자, 행위의 대상이 더 중요할 때. Many people were outraged by the latest tax raise. 자, 많은 사람들이 분개했습니다. by 뒤에 보니까 최근에 세금 인상에 의해서. 그러면 지금 최근에 세금 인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화났다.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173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접속사로 이어지는 두 문장의 주어가 자, 바뀌는 것을 피하고자 할 때. 자, and라는 등위 접속사 세모 표시해 주세요. 자, 우리가 등위 접속사는 누가 있었더라? 시작. And, but, or, so, yet, for. 야, 근데 왜 and 다음에 바로 동사 나왔지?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인데 왜 and 다음에 동사 나온 거야? 그쵸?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가 같으니까 또 쓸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면 탐이 영어 컨테스트에 참가했고 탐이 3등상을 받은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주어가 바뀌는 걸 피하고자 이렇게 수동태를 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take part in은 기억나세요? 우리 participate in이라고 했을 때 그때 참여하다, 참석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part가 뭐였었어? 네, 너무 조용하네요. 네, 부분이나 편이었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파생을 해서 party 하면 뭐야? 네, 정당, 사람들의 무리라고 했었고 자, 그 다음에 partial 기억나요? 맞아요. 편파적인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그때 impartial, 네, 공평한, 뭐 공정한, 객관적인 요 단어 되게 중요하다라고 했었고 그럼 혹시 요 단어는 기억나? particle. 작은 입자 같은 거 얘기했었죠. 그래서 part 얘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4번의 문장의 주부가 너무 길 텐데요. 얘는 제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be 플러스 pp 다음에 by 뒤에 보면 단어가 상당히 많잖아. most서부터 밑줄 쫙 그어주세요. 조금 길어요. Most of the radical politicians in the country. 내가 지금 밑줄을 그으라고 한 부분이 만약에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였다면 다 뭐야? 문장에서 주어예요. 너무 길어요. 영어는 긴 거 너무 싫어해요. 주어가 길면 뒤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경우의 수 말씀을 드렸고 자, 스텝 C 부분에 별표 표시할게요. 자, 수동태가 불가능한 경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타동사 중에서 소유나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들은 수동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밑에 예문 중에서 resemble, 얘는 아마 저번에도 한번 등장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진행형 불가동사 때도 아마 나온 적 있을 거예요. 엄마를 닮고 있는 중이에요. 뭐 이런 거 안 된다고 했었잖아. 거기다가 수동태도 불가능합니다. 별표 표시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유하다란 동사 나중에 확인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동사일 때도 별표 표시하는데 왜 자동사는 안 돼? 목적어가 없으니까. 애시당초 수동태 불가능하겠죠. 우리도 여기 부분이 조금 출제가 된 적이 있었기 때문에 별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페이지 넘겨서 나머지 부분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175페이지에 플러스 해설을 조금 보고 싶어요. 175페이지 플러스 해설을 보면서 야, 아까 내가 2교시에 be 플러스 pp 다음엔 명사가 나올 수 없는데 예외적으로 4형식이나 5형식 동사라면 be 플러스 pp 다음에 명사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서 얘기했던 동사 뭐예요? 아, 걔네 CC야? 불러주세요. 뭐 했었어? Given, named, elected, called, considered. 좋습니다. 1번의 동사 was elected에다가 색칠해 주시고요. 지금 be 플러스 pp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명사 보이십니까? A leader of the conference 이렇게 명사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도 째려봐봐. Was considered 다음에 뒤에 명사가 나왔는데 이 단어는 별표 표시할게요. 여러분들 centric에다가 center라고 해. center. 센터가 뭐야? 중심이지. 근데 앞에 접두어로 이 C가 붙었잖아. 얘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 중심에서 바깥에 있는 사람이니까 괴짜를 나타내요. 괴짜, 특이한 사람. 명사 확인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3번에 이렇게 be 플러스 pp 다음에 솔직히 뒤에 명사도 가능하지만 형용사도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 조심을 해주시고, equal이 뜻이 뭐야? 이 단어 앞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우리 1 더하기 2는 3이라고 할 때 요거 한국 사람들 뭐라 그래? Equal, equal. 네, equal이에요. 네, 같은, 동등한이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Equation, equality, equator 이라고 썼는데 지금 여기서 파생을 하는 제가 명사를 세 가지를 썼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equation 하면은 얘는 방정식이라고 할게요. 여러분, 우리 방정식 같은 경우는 앞과 뒤에 식의 값이 어떻게 해야 돼? 똑같아야 되죠. 똑같아야 되거든. 그 다음에 equality는 별표 표시하겠습니다. 이 단어는 중요하죠. Equality, E-Q-U-A-L-I-T-Y, equality 뜻, 네, 평등을 나타냅니다. 평등. 자, 그 다음에 equator, 얘는 뜻이 뭐야? 적도인데 지구의 정중앙을 가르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상의 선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다 어디서 파생을 한 거야? 네, equal이라는 단어에서 파생을 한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나는 이 두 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의외로 어휘 문제는 형용사가 좀 중요해요. 어휘 문제는 형용사 형태를 조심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내가 equi를 쓰고 뭐를 썼지? 보컬을 썼지. 앞으로 여러분들 단어를 보실 때요. 이렇게 VOC가 나오잖아. 그러면 얘는 voice, 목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같은 목소리가 동시에 나오는 거 아니야? 같은 목소리가 동시에 나오는 거 아니야? 해서 얘는 뜻이 뭐냐면 애매한, 모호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소방직이 equivocal부터 시작을 해서 얘와 유사한 동의어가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기출할 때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애매모호한 이런 단어가 조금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이 단어는 중요하니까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Equivocal 시작. Equivocal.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밑에 단어 봐봐. 혼동어휘로 잘 출제가 되는데 앞으로 내가 이렇게 valent라는 단어가 나오면 value, value라고 할게요. value. 오, 누가 얘기했어? 가치, 동등한 가치를 나타냅니다. 동등한 가치의, 등가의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정연쌤, 나는 이거 지금 한꺼번에 다 정리하기 너무 힘들다. 누구만큼은 알아야 돼요? Equivocal. 요 단어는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나중에 애매한이란 단어는 기출하면서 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고 수동태 시제 부분이 12개가 있는데 나는 솔직히 12개를 다 말씀을 드리진 않을 거예요.